베드타임 스토리 이십구 암벽 등반. 이봐 렉시, 너 무슨 생각하고 있어? 펠리시아가 소리쳤어요. 트럭에서 장비를 챙겨가지고 가자. 레펠 동호회 회원으로서 그들은 초보자들을 위한 특별 훈련 행사에 참석하고 있었어요. 그들은 작년에도 참가했고 올해는 자신들의 기술을 더 향상시키려고 행사에 참석할 계획을 세웠어요. 펠리시아와 미켈은 자신들의 기술을 향상시키는 연습을 하는데 관심이 있었어요. 그러나 렉시는 단지 그들과 함께 동행하려고 그곳에 와 있었어요. 렉시는 친구들을 따라잡으려고 서둘렀어요. 쉼호흡을 하며 오솔길을 오르자 소나무 향기가 공기에 가득했어요. 렉시는 나뭇가지들 사이로 올려다 보이는 파란 하늘과 화강암 절벽 아래로 내려다 보이는 경치를 좋아했어요. 렉시는 절벽 아래를 바라보면서 작년에 겪었던 무서운 경험을 떠올렸어요. 그녀는 몸을 떨었고 다시는 그런 경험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일단 산 정상에 오른 후 렉시는 펠리시아와 미켈이 절벽 아래로 내려가기 위해 벨트를 매는 것을 지켜보았어요. 렉시는 바위 주변을 걸어다니면서 가방에서 카메라를 꺼내어 절벽의 풍경들을 찍었어요. 활짝 웃어봐! 렉시는 친구들을 카메라에 담으며 말했어요. 그녀는 친구들의 사진을 찍는 걸 좋아했어요. 그러나 예전만큼은 아니었어요. 렉시는 그들과 함께 아래로 내려갈 수 있기를 얼마나 원했는지 몰라요. 그러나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렉시는 시도조차 해보려고 하지 않았어요. 드디어 두 친구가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렉시는 강사들이 처음으로 하강을 시도, 시도하려고 기다리는 아이들을 준비시키고 있는 곳으로 갔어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애비가 소리쳤어요. 렉시는 벨트를 어떻게 매는지 알고 있어서 다른 강사와 함께 애비를 도와주었어요. 그렇지만 제가 해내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애비가 렉시에게 속삭였어요. 아니야, 넌 할 수 있어. 렉시는 자신이 이런 말을 하고 있다는 걸 알고 놀랐어요. 강사가 너와 함께 내려갈 거야. 애비는 머리를 저었어요. 벼랑 끝으로 발을 내디딜 용기가 없는 것 같아요. 애비는 긴장하며 몸서리를 쳤어요. 아니야, 잘 해낼 거야. 렉시는 애비를 설득했어요. 자신감이 넘치시네요. 애비는 렉시가 자신의 헬멧 쓰는 것을 도와주는 것을 동그란 눈으로 바라보았어요. 아마도 이런 경험을 수백 번 해본 것 같아요. 렉시는 자신이 이 절벽을 내려간 것은 단 한 번뿐이었다고 애비에게 말을 해야 할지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자, 여기 벨트가 하나 더 있어. 더 내려갈 사람. 강사가 소리쳤어요. 저와 함께 내려가 주세요. 애비가 간청했어요. 바로 그 순간 애비와 렉시 중 누구의 눈이 두려움으로 더 커졌을까요? 제발, 애비가 사정했어요. 제발 제 옆에서 같이 로프를 타고 내려가 주세요.
렉시가 채 대답도 하기 전에 애비의 벨트 매는 것을 도와주던 강사가 렉시의 벨트 매는 것을 도와주었어요. 일 년 전의 공포가 렉시의 마음에서 되살아났어요. 그녀 역시 레펠 타는 일이 주저되었어요. 마침내 렉시는 완전히 벨트에 묶여졌고 애비가 조금 떨어진 곳에서 레펠을 할 준비를 하고 있을 때 강사가 그녀를 벼랑 끝으로 이끌어갔어요. 이걸 해낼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애비가 가장자리에 무릎을 꿇고 바위 뒤로 기어가며 소리쳤어요. 넌 할 수 있어. 애비와 함께 레펠을 타고 내려갈 강사가 용기를 주었어요. 그러나 애비는 꿈쩍도 하지 않았어요. 내려가자. 렉시가 소리쳤어요. 우리 함께 해보자. 그리고 렉시는 속삭이듯 기도를 드렸어요. 어, 사랑하는 예수님, 애비와 저를 도와주세요. 우리 두 사람 모두 무서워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도움이 필요해요. 저는 우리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믿어요. 아멘. 그런 다음 렉시는 뒤로 끝까지 걸어갔어요. 그것이 렉시가 가장 무서워하던 일이었어요. 애비, 나와 함께 있는 거지? 렉시가 말했어요. 천천히 어린 소녀는 한 발을 옮기고 다른 발을 절벽 끝으로 옮겼어요. 아, 저는 너무 무서워요. 애비는 비명을 질렀어요. 애비야, 긴장 풀어. 렉시는 조용히 말하려고 노력했어요. 우리 함께 내려가자. 오케이? 심호흡을 하고 벨트에 매여 있는 로프를 이렇게 잡아. 강사가 너에게 시범을 보인 것처럼. 아! 애비는 비명을 질렀어요. 너무 무서워요. 그렇지만 재미있기도 해. 그렇지? 렉시는 용감한 척 했어요. 이제 밧줄을 조금 더 풀어줘. 비록 강사가 바로 옆에 있었지만 애비는 렉시의 지시를 따랐어요. 어, 어, 너무 높아요. 애비가 비명을 질렀어요. 아래를 내려다보지 마. 렉시가 주의를 주었어요. 위를 쳐다봐. 아니면 나를 보든지. 그들은 함께 천천히 아래로 내려갔어요. 애비, 이렇게 절벽을 밀어내봐. 렉시는 절벽면을 향해 쪼그리고 앉아 몸을 약간 내밀었어요. 안 돼요. 저는 그렇게 할 수 없어요. 애비는 그저 밧줄을 조금씩 더 많이 풀어주는 것으로 만족하며 거절했어요. 해봐. 아주 재미있어. 렉시는 자신이 이렇게 말하는 것에 놀랐어요. 봐. 아래로 내려갈 때 좌우로 조금 뛸 수도 있어. 갑자기 일 년 전에 두려웠던 경험이 마음에 밀려왔어요. 렉시는 앞뒤로 점프를 하다가 들쭉날쭉한 바위에 밧줄이 엉켰, 엉켰었어요. 렉시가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알기도 전에 그녀의 몸이 뒤집혀, 뒤집어졌어요. 그래서 그녀의 강사들이 그녀를 풀어주어야 했어요. 이것이 일 년 전의 악몽이었고 그녀로 하여금 다시는 레펠을 하지 않겠다고 맹세하게 한 사건이었어요. 바로 그때 렉시는 애비가 절벽을 조금 밀어내기 시작하는 것을 보았어요. 너무 많이 점프하지 마. 그녀는 급히 경고했어요.
렉시는 지난해 자신의 로프가 꼬였던 지점에 매달려 있는 자신을 보았어요. 사랑하는 예수님, 이곳을 통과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세요. 그녀는 기도를 드렸어요. 정말 재미있어요. 애비가 놀이공원에서 난폭한 놀이기구를 타는 것처럼 비명을 지르며 말했어요. 갑자기 렉시는 하나님께서 애비를 통해 자신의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셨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애비를 내려올 수 있게 도와주면서, 도와주면서 자신도 역시 그 일을 해내고 있었어요. 어, 정말 재미있어요. 애비가 환호를 질렀어요. 그래, 재미있어. 렉시도 동의했어요. 오래지 않아 두 사람은 절벽 아래로 내려왔어요. 어땠어? 엄마가 애비에게 달려오며 말했어요. 어, 엄마 정말 좋았어요. 애비는 몸을 으쓱했어요. 이분은 렉시예요. 제가 절벽을 내려올 수 있도록 지도해 주셨어요. 만나서 반가워요, 렉시. 제 딸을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요. 어우, 별것도 아닌데요. 저도 그렇게 할 수 있어서 기뻐요. 렉시는 얼굴을 붉히며 펠리시아와 미켈을 찾으러 갔어요. 렉시는 길에 올라서자 강사들에게로 달려갔어요. 안녕하세요. 제 친구들 보셨나요? 렉시가 물었어요. 네, 몇 분 전에 보, 몇 분 전에 보았어요. 여기서 한참 기다리다가 친구가 오지 않는다고 찾으러 갔어요. 번스타인 씨가 대답했어요. 다시 하이킹을 하고 싶다면 곧 출발할 팀이 있어요. 감사, 감사합니다, 번스타인 씨. 어, 렉시, 다시 올라가서 또 도전하려는 걸 보니 좋아진 것 같군요. 그는 미소를 지으며 어깨를 다독여 주었어요. 렉시도 미소를 지었어요. 다시 산 꼭대기에 섰을 때 렉시는 벨트를 매는 친구들을 보았어요. 어디로 갈 거야? 그녀가 소리쳤어요. 렉시, 너 어디 있었니? 펠리시아와 미켈이 놀라서 물었어요. 내 걱정은 하지 마. 너희 나만 떼놓고 산 아래로 내려갈 생각을 했니? 렉시? 미켈은 어리둥절했어요. 우리는 너가 다시는 레펠을 하지 않겠다고 말한 것으로 기억하는데? 그랬지. 내가 그렇게 말했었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어. 이 벨트를 사용할 사람 있어요? 렉시가 물었어요. 아니요, 그걸 사용해도 됩니다. 강사가 말했어요. 세 친구는 함께 절벽 아래로 내려갔어요. 렉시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두려움을 극복하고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도우신 놀라운 경험을 친구들에게 이야기해 주었어요. 내가 눈을 들어 산들을 바라봅니다. 나의 도움이 어디에서 옵니까? 나의 도움은 여호와로부터 옵니다. 하늘과 땅을 만드신 그분으로부터 옵니다. 여호와께서 여러분의 발이 미끄러지지 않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지켜주시는 그분은 졸지 않으십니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에서 삼 절 말씀. 끝.